안녕하세요. 정아라입니다. 예전에는 일상이었던 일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신기한 경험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. 농산일이 그중 하나가 아닐까요? 가령 채소를 가꾸는 일도요. 예전에는 어느 집 할 것 없이 우리 가족 먹는 채소는 직접 가꾸는 게 일이었지만요. 요즘에는 마트에 비닐 포장돼 나오는 제품이 더 익숙하니 말입니다. 이럴 때일수록 우리 아이들에게 흙을 경험하게 하는 것, 나아가서 자연을 가르치는 건 어쩌면 정말 특별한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제가 오늘 그 특별한 선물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탐스러운 오이가 반갑게 맞아주는 이곳은 천안시 동남구 병천면에 위치한 봉황 오이농장입니다. 충청남도 교육청에서 인증한 농촌 체험학습장인데요. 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아우내오이는 친환경 오이로 그 품질을 전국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 오늘 오이 체험 온 어린이들은 이미 신이 난 모습이네요.
이거는 오이 갖다 쌈장에 찍어 먹어야죠.
봉황52농장 대 OX 퀴즈! 가시 없이 매끈한 게 좋은 오이다! OX! 좋은 오이를 고르는 방법 혹시 알고 계시나요? 녹색이 짙고 가시가 있고 또 탄력과 광택이 있어야 하고요. 굵기가 고르고 꼭지의 단면이 싱싱한 것이 좋다고 합니다. 오이가 어떻게 우리 식탁에까지 오르는지 전혀 몰랐던 아이들도 많습니다. 오이 열매 하나를 얻기까지의 농부의 노고를 이제는 이해할 수 있을까요? 학교에서 사진으로만 배웠던 식물의 구조와 기능도 직접 만져보면서 익힙니다. 현장에서 배우는 과학입니다.
집에 가져가가지고 엄마 아빠 선물 주려고요.
오이로 만들 수 있는 요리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오이 소박이, 오이 장아찌, 오이 피클, 오이 빈대떡, 오이 김치. 특히 봉황 오이 농부의 전매 특허, 오이 빈대떡은 인기 만점입니다.
맛있어요! 집에서 봤을 때랑은 또 다른 분위기인 것 같아요. 애들끼리 웃고 떠들고 하는 모습이 스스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 보니까 제가 너무 기쁘네요.
이것도 농사면 농사예요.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왔다 가면은 제가 이제 그 농사 지면서 지친 피로가 풀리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아이들이 오이가 과연 어떻게 생기는지 그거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오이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주고 또 말로만 해서 안 됐을 때 음식을 먹어봄으로써 아이들이 더 즐거움을 느끼고 나중에 오이를 한번 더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
여러분 오늘 오이 체험 어떠셨나요? 오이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참 유명하죠. 무엇보다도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어서 신진대사에도 도움을 주고 또 피로회복에도 그만이라고 합니다. 그 효과야 한둘이 아니겠지만 무엇보다 따기 쉽고 먹기도 좋고 아이들 체험 장소로 이만한 곳이 있을까 싶은데요. 지금까지 신선한 현장에서 정아라였습니다.